안녕하세요. 레고가 좋아입니다. 오늘 리뷰할 레고는 lego city 60458 제품이고요. 피자 트럭과 파이어 트럭인데요. 한국말로 하면 이제 피자 트럭하고 소방 트럭하고 이제 레이스를 하는 제품입니다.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피자 트럭을 탄 그 요리사죠. 셰프가 이제 피자를 들고, 여기는 이제 소방 트럭을 탄 여자 소방관 분이 무전기를 들고 대결을 펼치고 있습니다. 네, 그러면은 바로 박스 뒷면 볼게요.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대결하는 구도 펼치고 있고요. 이제 이게 아마 출발 전인 것 같아요. 이제 여자 소방관은 이제 소방트럭 타고 있고, 이제 요리사는 이제 피자 트럭에 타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은 바로 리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박스, 네, 봉투가 2번 봉투까지 있고요. 그 다음에 설명서가 소방트럭하고 이제 피자트럭이 있습니다. 네, 그러면은 먼저 피자트럭부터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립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제품 완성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원래는 이제 이 피자 요리사가 이제 보시면 이렇게 주방 모자를 쓰고 있는데, 요리사 모자 쓰고 있는데 이제 레이스를 위해서 이제 레이스용 이제 헬멧을 쓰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소방관은 이제 이렇게 얼굴을 보호하기 위해서 또 이제 소방 헬멧도 쓰고 있죠. 이렇게 보시면은 소방관은 이렇게 한 손에는 무전기를 들고 있습니다. 피자 레이서는 또 이제 한 손에 피자도 들고 있고요. 이렇게 보시면은 일단 소방트럭부터 소개하면은 이제 양쪽에 소방 이렇게 무늬가 또 있고요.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이렇게 사다리가 또 있습니다. 사다리가 이렇게 있고, 사다리 이렇게 올리면은 이제 올라탈 수 있겠죠. 이제 소방관이 타서 한번은 이제 요거 이렇게 접고 이렇게 레이스를 할 수 있겠죠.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피자 트럭도 여기 보시면은 피자 토핑이 또 돼 있어요. 보시면은 이렇게 야채 같은 게 들어있고, 여기 나오는 햄이겠죠. 여기는 또 치즈고, 피자 토핑에다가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. 피자 조각이. 그러면은 이제 타보면은 그 뒤에 또 깃발 같은 게 또 있어요. 요거를 또 올렸다가 내릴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경사도 있는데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또 놀이를 또 할 수 있습니다. 네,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. 아직도 유튜브에서 레고가 좋아를 구독하지 않으셨다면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